칼슘 항상성은 우리 몸이 혈중 칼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정교한 조절 과정이며, 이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신경신호 전달, 근육 수축 등 다양한 생명활동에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항상성은 주로 소장, 신장, 뼈 세 가지 장기와 부갑상선, 호르몬 PTH, 활성형 비타민 D, 칼시트리올, 칼시토닌, FGF23 등 여러 호르몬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최근 연구들은 이 조절 기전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고 있으며, 특정 영양소가 항상성 조절에 미치는 영향과 의학적, 약학적 원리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을 밝히고 있습니다. 호르몬 조절의 핵심은 혈중 칼슘 농도에 따라 분비되는 PTH, 칼시트리올, 칼시토닌이며, 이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소장, 신장, 뼈에서의 칼슘 및 인산염 흡수, 재흡수, 배출을 조절합니다. FGF23 또한 인산염 항상성 조절과 함께 칼슘 항상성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호르몬들의 기능 이상은 다양한 질환과 관련됩니다. 세포 수준에서는 칼슘 이온이 세포막이나 소포체, 미토콘드리아막에 존재하는 칼슘 채널의 TRP 채널을 통해 이동하고 ATP 에너지를 사용하는 칼슘 펌프 ATPases에 의해 세포질 농도가 낮게 유지됩니다. 또한 세포 외부 칼슘 농도를 감지하는 칼슘 감지 수용체 CaSR가 호르몬 분비 등에 관여하며, 소포체와 미토콘드리아의 물리적 접점에서의 칼슘 이동은 세포 기능 조절에 중요합니다. 이러한 세포 수준의 칼슘 이동 조절 이상은 신경퇴행 등 여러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영양소도 칼슘 항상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비타민 D는 소장에서 칼슘 흡수를 강력하게 촉진하는 가장 핵심적인 영양소 호르몬입니다. 비타민 K는 칼슘 결합 단백질 활성화에 필수적이며 뼈와 혈관의 칼슘 분포 조절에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은 PTH 작용, 비타민 D 생성 등 여러 단계에서 칼슘 항상성 조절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이는 칼슘과 균형을 이루며 관련 호르몬에 의해 함께 조절됩니다. 비타민 A, 아연, 단백질 등 기타 영양소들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신 연구들은 이러한 칼슘 항상성이 단순히 뼈 건강을 넘어 신경계, 심혈관계 등 다양한 시스템의 건강과 질병에 깊이 관여함을 확인하고 있으며, 특정 영양소와 세포 수준의 조절, 기전 칼슘 채널, 펌프, 소포체 마이너스 미토콘드리아 접점 등을 분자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칼슘 항상성 관련 질환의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새로운 영양학적, 약학적 전략 개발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